긴급 상황입니다. 버드 스트라이크, 즉 새가 비행기를 들이받아서 급하게 인천공항에 착륙하겠습니다.
뭐? 한국? 개고기 먹는 후진국이잖아. 비행기 망가질 텐데. 프랑스 국적 비행기가 한국에 불시착하는데요. 한국을 미개한 나라라고 생각하여 불안에 떨었다고 합니다. 그러나 공항에 도착한 이후 인생 가치관까지 바뀌게 되었다고 하는데요. 그 사연 지금 시작합니다. 그 전에 일 초밖에 안 걸리는 구독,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예상 밖의 착륙. 저는 마리옹 르블랑입니다. 파리 샤를드골 공항을 베이스로 하는 유럽 국적 대형 항공사의 수석 승무원으로 십오 년 가까이 전 세계를 누비며 수천 번의 비행을 경험해 왔습니다. 많은 이들이 저를 하늘 위의 완벽주의자라고 부릅니다. 그 말이 틀리지 않은 것이 저는 항상 규정 하나하나에 충실했고 기내에서 일어날 수 있는 모든 상황을 사전에 시뮬레이션하며 대비하곤 했습니다. 탑승 전부터 모든 프로토콜을 외우고 이착륙 체크리스트를 손에 달고 사는 것이 제 습관이었습니다. 특히 장거리 미주 노선은 경험 많은 승무원만이 소화할 수 있는 코스라 자부했기에 그날도 여느 때처럼 평정심을 유지하며 하늘을 날고 있었습니다. 그날 비행기는 로스앤젤레스에서 출발해 유럽으로 향하던 중이었습니다. 저는 늘 그랬듯 첫 번째 클래스 손님들의 음료 주문을 체크한 뒤 일반석 승객들에게 기내식을 나눠주고 있었습니다. 날씨도 안정적이었고 바람도 잔잔해서 무척 순조로운 비행이었습니다. 엔진의 일정한 진동 소리는 제게 안심을 주는 자장가처럼 느껴졌습니다. 그러나 그 고요함은 순식간에 깨졌습니다. 쿵! 날카롭고 무거운 충격음이 왼쪽 날개 쪽에서 들려왔고 바로 이어진 강한 진동은 승객들까지 놀라게 했습니다. 저는 반사적으로 기내 방송 장비를 붙잡았고 동료 승무원들에게 신호를 보냈습니다. 기장의 목소리는 곧 전체 방송을 통해 들려왔습니다. 기체 이상은 없습니다. 하지만 조류 충돌이 감지되어 최근접 공항으로 비상 착륙합니다. 목적지는 대한민국 인천국제공항입니다. 대한민국. 솔직히 저는 그 이름을 듣자마자 안도보다 먼저 불안이 밀려왔습니다. 제가 아는 한국은 뉴스나 다큐멘터리에서 몇 번 본 게 전부였습니다. 북한과의 군사적 긴장, 개고기 문화라는 자극적인 보도, 그리고 값싼 화장품과 가끔 인터넷에서 회자되는 성형 광고. 그것이 제가 가진 한국에 대한 전부였습니다.
유럽인인 저는 무의식 중에 한국을 중국이나 북한과 같은 문화적 카테고리에 넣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속으로 생각했죠. 아시아의 후진국 중 하나로 착륙이라니 기내 승객들의 불만은 어떻게 다 감당하지? 그렇게 불안과 편견이 뒤섞인 감정 속에서 인천국제공항을 향한 착륙 준비가 시작되었습니다. 저는 승객들에게 침착하게 안내를 하면서도 마음속으로는 수많은 가정을 했습니다. 응급 의료 시스템은 제대로 갖춰져 있을까? 공항의 대응은 어떨까? 통역은 가능할까? 걱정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이어졌습니다. 외국인의 비상 착륙에 대해 어떤 태도를 보일지도 알 수 없었기에 저는 그저 최악의 상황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드디어 착륙. 기체는 안정적으로 활주로에 닿았고 감속 후 천천히 택싱을 시작했습니다. 저는 주변을 살피며 만약을 대비한 비상 매뉴얼을 다시금 머릿속에 떠올렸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인천국제공항의 지상 대응은 제가 예상했던 것과 완전히 달랐습니다. 활주로에는 이미 수십 명의 공항 관계자들이 정확한 위치에 대기하고 있었고 승객을 위한 의료 인력과 통역사까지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그들의 복장은 깔끔했고 동선은 정돈되어 있었으며 무엇보다도 그들의 표정은 환대 그 자체였습니다. Welcome to Korea, ma'am. We are here to help you. 라고 말하며 다가온 남성의 영어 발음은 매우 유창했고 그의 눈빛은 진심으로 저희를 걱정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그 순간 스스로가 부끄러워졌습니다. 나는 왜 이 나라를 미리 단정지었을까? 라는 반성이 가슴을 파고들었습니다. 승객들은 의료 점검을 위해 임시 마련된 부스로 안내되었고 저는 그들과 함께 동행했습니다. 전 세계 많은 공항을 다녀봤지만 이렇게 빠르고 효율적인 비상 대응은 정말 처음이었습니다. 응급 의료 시스템은 정밀했고 직원들은 영어뿐 아니라 프랑스어, 독일어, 중국어까지 유창하게 응대하고 있었습니다. 제가 생각했던 후진국의 모습은 단 하나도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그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착륙한 것은 비행기만이 아니었습니다. 제 안의 오만과 편견, 무지한 인식도 함께 착륙했고 인천의 활주로 위에서 조용히 무너져 내리고 있었습니다.
침착한 대응과 의외의 모습. 그 당시 얼마나 긴박했었는지 다시 말씀드리자면 기체는 계속해서 심하게 흔들렸습니다. 안전벨트 사인이 켜지고 갤리에서 바퀴 달린 카트들이 덜컥거리며 흔들렸습니다. 창밖으로 보이는 하늘은 여전히 맑았지만 제 마음속엔 먹구름이 끼기 시작했습니다. 조종실에서 들려오는 기내 방송은 평온한 어조였지만 저는 직감적으로 사태가 단순하지 않다는 걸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이런 상황은 수도 없이 경험했지만 비상착륙이라는 단어가 나오자 제 손끝이 떨리기 시작했습니다. 승객들 사이에서도 불안이 퍼져나가기 시작했습니다. 한 어린아이가 울음을 터뜨렸고 중년의 프랑스 남성은 손에 땀을 흘리며 도대체 무슨 일이냐고 거칠게 묻기도 했습니다. 평소 같았으면 속으로 또 시작이군 하고 짜증을 냈겠지만 이상하게 이번엔 달랐습니다. 저조차 낯선 상황에 두려움을 느끼고 있었기에 승객들의 불안이 더 선명하게 와 닿았습니다. 저는 마스크 너머로 미소를 지으며 최대한 차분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Pas de panique, monsieur. C'est tout. 괜찮습니다. 저희가 도와드릴게요. 그 말을 반복하며 제 스스로를 진정시키기도 했습니다. 제 직업이 무엇이었는지, 어떤 책임을 져야 하는지를 다시 상기하는 순간이었지요. 조용히 호흡을 고르고 제 몸의 중심을 잡으며 다시 제자리로 돌아갔습니다. 인천공항에 착륙하기까지의 시간은 길면서도 짧게 느껴졌습니다. 비상착륙 준비 방송이 나온 뒤 우리는 예상보다 훨씬 부드럽게 활주로에 착륙했습니다. 비행기가 완전히 멈췄을 때 저는 자동적으로 좌석별 확인을 시작했고 기내는 조용한 긴장감 속에 정리되었습니다. 창밖을 본 순간 저는 말문이 막혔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낡고 어수선한 공항, 어딘가 정신없고 관리되지 않은 활주로를 예상하고 있었습니다. 아시아의 작은 나라, 한국. 제가 품고 있었던 편견은 무의식 중에 그렇게 저를 지배하고 있었던 겁니다. 그러나 눈앞에 펼쳐진 풍경은 마치 군사작전을 방불케 했습니다. 수십 대의 구급차, 소방차, 그리고 유니폼을 입은 구조대원들이 정확히 정렬된 대형으로 비행기를 둘러싸고 있었습니다. 각기 다른 차량이 움직일 때조차 질서가 깨지지 않았고 모든 것이 사전에 연습된 것처럼 매끄럽게 진행되었습니다.
제 눈에는 그 모든 것이 하나의 거대한 오케스트라처럼 보였습니다. 지휘자 없는 교향곡이었지만 완벽하게 조율된 움직임이었습니다. 비상진료소로 옮겨진 승객들은 각기 자신의 차례에 따라 검사를 받았습니다. 폐기능 검사, 혈압 측정, 산소 포화도 측정, 혈액 샘플 채취까지. 그 모든 과정이 디지털 시스템을 통해 자동화되어 있었고, 간호사들과 의료진은 전혀 당황하지 않았습니다. 통역이 필요한 외국인을 위해 영어를 완벽하게 구사하는 직원들도 배치되어 있었고, 저 역시 프랑스어를 요청하자 순식간에 프랑스어 가능 통역사가 제게 다가와 상황을 안내해 주었습니다. 저는 경악했습니다. 아니, 감탄했습니다. 이것이 정말 아시아의 후진국이라고 여겼던 한국의 시스템인가요? 이천이십 년 코로나십구 당시 한국이 세계에서 가장 빠르고 체계적인 대응을 했다는 뉴스는 들었지만 솔직히 믿지 않았습니다. 프랑스 언론은 늘 자국의 시스템을 강조했고 한국의 체계에 대해서는 통제적인 국가라고 묘사하곤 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지금 제 두 눈으로 목격한 한국은 그 어떤 유럽 선진국보다도 효율적이고 인간적이며 정돈되어 있었습니다. 진료소에서 제 건강 상태를 빠르게 점검하고 필요한 비상약을 건네준 간호사는 마지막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제는 조금 쉬셔도 됩니다. 오늘 정말 고생 많으셨어요. 따뜻하고 다정한 눈빛에 저는 순간 울컥할 뻔했습니다. 왜냐하면 그 말 속엔 진심이 담겨 있었기 때문입니다. 매일같이 비행기 안에서 웃음을 팔고 친절을 연기하던 제가 오히려 누군가의 진심 어린 환대를 받으니 몸은 피곤한데 마음은 이상하게도 따뜻했습니다. 그날 저녁 공항 호텔에서 제공된 식사를 하며 저는 한참을 생각에 잠겼습니다. 낯선 나라, 낯선 문화, 낯선 언어. 그 안에서 저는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한국이라는 나라의 품 안에서 제가 조금씩 회복되고 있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비상착륙이라는 돌발 상황 속에서 한국은 저에게 위기보다 희망을 먼저 보여준 나라였습니다. 그리고 저는 깨달았습니다.
우리가 가진 편견이라는 것은 얼마나 작고 어리석은 것인지. 진짜 선진국이란 지디피나 군사력보다 위기에서 어떻게 움직이고 사람을 어떻게 대하느냐로 판단해야 한다는 것을요. 무너지는 편견의 벽. 그날 밤 호텔 격리 숙소에서 저는 창밖을 오래도록 바라보았습니다. 객실 커튼을 반쯤 걷은 채 보이는 인천공항의 야경은 너무도 차분하면서도 역동적이었습니다. 활주로 옆을 따라 움직이는 자율주행 청소 로봇들, 멀리서 반짝이는 항공기 유도등, 그리고 조용히 순찰을 도는 공항 안전 요원들의 모습은 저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프랑스에서 비상 착륙을 했다면 이토록 정돈된 풍경을 볼 수 있었을까요? 그날의 모든 것이 제 고정관념을 무너뜨리고 있었습니다. 저는 늘 스스로를 세계를 누비는 국제적 항공인이라고 생각해왔습니다. 문화의 다양성과 현장 대응에 익숙하다고 자부했지만 그날만큼은 너무 많은 것을 새롭게 배운 기분이었습니다. 한국이라는 나라에 대해 제가 가졌던 이미지, 북한의 위협, 인터넷에 떠도는 이상한 화장품, 개고기를 먹는다는 괴상한 선입견. 그 모든 것이 하나씩 무너지고 있었습니다. 아니, 정확히는 무너진 게 아니라 제 안에 있었던 그 편견이 허무하게 허물어졌다는 표현이 더 맞을 것 같습니다. 다음 날 아침, 기내 복귀를 앞두고 한국공항정비팀의 안전점검 및 설명 세션이 짧게 진행되었습니다. 저는 솔직히 형식적인 절차일 거라 생각했죠. 그러나 그들의 설명은 놀라웠습니다. 기체 점검 과정에 대해 상세하게 알려줄 뿐만 아니라 우리가 알아야 할 리튬 배터리 탑재 기준, 항공 전자기 장치 오작동 방지 절차까지 구체적이고 논리적으로 정리되어 있었습니다. 영어로 된 기술적 설명이 이토록 매끄럽고도 친절하게 들릴 수 있다니. 어떤 이들은 방금 대학을 졸업한 듯 했지만 그 누구보다 전문적이고 성실해 보였습니다. 제가 굉장히 인상적이에요. 라고 인사를 건네자 그중 한 기술자가 살짝 웃으며 말했습니다. Welcome to Korea. We do our best for safety. 그의 말투에는 허세가 없었고 오히려 진정성이 느껴졌습니다. 그 순간 저는 부끄러움을 느꼈습니다. 도대체 지금까지 한국을 어떤 나라로 여겨왔던 걸까요? 비행기 재출발 전 우리는 잠시 면세구역에서 대기하게 되었습니다. 늘 보던 면세점이겠지 라는 마음으로 걷기 시작했는데 그 안은 또 다른 세상이었습니다.
거대한 한식 체험존에서는 외국인 관광객들이 직접 비빔밥을 만들어 보고 있었고, 자동화된 키오스크에서는 영어, 프랑스어, 일본어까지 지원되어 모든 절차가 간편했습니다. 수면실에는 조용한 명상 음악이 흐르고 있었고, 샤워실과 마사지 의자 구역에서는 장거리 비행의 피로를 푸는 승객들이 여유롭게 머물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중앙에는 한국 전통 악기 전시와 함께 미니 공연 무대가 있었습니다. 비행기 소음을 배경 삼아 펼쳐진 해금과 가야금 연주는 고요하고도 깊었습니다. 저는 그 자리에 멍하니 서서 음악을 들었습니다. 이건 공항이 아니야. 이건 하나의 문화 공간이야. 저도 모르게 그렇게 중얼거렸습니다. 제 눈에는 점점 한국이 단순한 기술, 강국도 외교적 이슈의 대상도 아닌 하나의 문명으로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유럽의 고전 문명과는 다른 결을 가진, 그러나 분명히 세련되고 철학적인 무언가가 이 공항 곳곳에 흐르고 있었죠. 이토록 정제되고 배려 깊은 공공공간을 경험한 건 정말 오랜만이었습니다. 그때부터였을까요? 제 마음속에 자리 잡고 있던 작고 단단한 벽, 한국은 후진국이다라는 벽이 아주 조용히, 그러나 확실히 무너지기 시작한 것은요. 아직 저는 그 무너진 벽 너머의 한국을 다 본 것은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분명히 느낄 수 있었습니다. 제가 알고 있던 한국은 더 이상 존재하지 않는다는 사실을요. 다시 떠나며 새로운 선택. 다시 비행기에 몸을 실었을 때 저는 생각보다도 훨씬 차분한 마음을 느끼고 있었습니다. 비상 착륙이라는 극도의 긴장과 불안, 편견으로 가득했던 처음의 감정은 어디론가 사라지고 없었죠. 인천공항에서 경험했던 그 질서, 효율, 그리고 예상 밖의 따뜻함이 제 안에 어떤 단단한 벽을 허물어버렸다는 사실을 저는 부인할 수 없었습니다. 비행기가 활주로를 벗어나 구름 위로 부상하자 저는 창밖을 오래도록 바라보았습니다. 활주로의 조명이 점점 멀어지는 그 풍경 속에는 단순한 공항 이상의 무언가가 담겨 있었죠. 그곳은 저에게 있어 단지 착륙했던 장소가 아닌 관점이 송두리째 바뀌는 전환점이었습니다. 미국행 노선을 마치고 파리로 복귀한 뒤 저는 곧바로 항공사 인사팀에 메일을 보냈습니다. 처음에는 몇 번이고 지웠다 다시 썼던 그 문장. 하지만 결국 저는 솔직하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는 동아시아 노선으로 배정을 바꾸고 싶습니다.
특히 인천공항을 중심으로 운항하는 항공편에 참여하고 싶습니다. 인사팀의 담당자는 당황한 듯 보였습니다. 왜냐하면 많은 승무원들이 아시아 노선을 꺼려하기 때문입니다. 언어의 장벽, 문화적 거리감, 치안에 대한 걱정, 그리고 무엇보다 낯설음이 그들을 주저하게 만들죠. 하지만 저는 알고 있었습니다. 그 낯설음은 오해에서 비롯된 것이고 직접 경험해보지 않으면 절대 알 수 없는 감정이라는 것을요. 며칠 후 인사팀으로부터 회신을 받았습니다. 제 요청은 수용되었고 다음 배정 스케줄은 서울, 인천을 포함한 동아시아 순환 노선이었습니다. 저는 그 소식을 들은 날 한참 동안 아무 말 없이 사무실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왠지 모르게 벅찬 기분이 올라왔기 때문이죠. 그것은 단순한 배정 변경이 아닌 제 인생의 진로를 조금 바꾸는 선택이었습니다. 이후 저는 한국에 대해 더 많이 알고 싶어졌습니다. 인터넷을 통해 한국의 역사, 문화, 예절, 의료 시스템 등을 공부하기 시작했고 유튜브에서는 인천공항의 구조와 운영 시스템을 다룬 다큐멘터리를 찾아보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자료들은 제가 인천에서 느꼈던 감정이 단순한 우연이 아니었다는 것을 증명해 주었습니다. 정비 담당 팀장과의 미팅에서도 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인천공항을 두려워할 이유가 없습니다. 그곳은 전 세계에서 가장 체계적이고 안전한 공항 중 하나입니다. 저 같은 서구인에게도 매우 친절하게 다가옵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편견은 사실이 아니었습니다. 몇몇 동료들은 저의 변화를 놀라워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저는 늘 유럽 노선을 고집해온 보수적인 승무원이었거든요. 하지만 이제는 달라졌습니다. 저는 이제 이 변화를 후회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감사하고 있죠. 제가 다시 인천공항에 도착할 날이 머지않았습니다. 이번에는 두려움이나 불신이 아닌 설렘과 환대의 감정을 품고 그 땅을 밟을 것입니다. 이전에는 몰랐던 세계, 이전에는 보이지 않았던 가치들이 이제는 저를 부르고 있죠. 누군가는 말했습니다. 여행은 지리적 이동이 아니라 사고방식의 이동이라고. 저는 이제야 그 말의 진정한 의미를 깨닫습니다. 저의 편견과 무지가 깨진 그 순간 저는 진짜 여행을 시작한 것입니다.
전 세계에 알리고 싶은 변화. 저는 진짜 다시금 강조하고 싶습니다. 인천공항에서의 비상 착륙 이후 저는 이전과는 전혀 다른 사람이 되어 있었습니다. 제 안의 시야가 확장된 것이었습니다. 프랑스로 돌아와 업무를 다시 시작하면서도 저는 머릿속에서 자꾸만 인천공항의 그 정돈된 움직임과 체계적인 시스템, 그리고 무엇보다도 사람들을 떠올리곤 했습니다. 그곳의 의료진, 정비사, 안내원, 심지어는 호텔 직원에 이르기까지 누구 하나 무심하거나 무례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예상 밖의 따뜻함과 예의 바름은 저의 편견을 완전히 깨뜨렸습니다. 그 충격은 단지 공항 시스템에 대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제 마음속 깊은 곳에 박혀있던, 그리고 제가 무의식적으로 품고 있었던 아시아에 대한 고정관념과 얕은 이해, 그 모든 것이 하나하나 허물어지고 있었던 겁니다. 저는 스스로에게 부끄러움을 느꼈고 동시에 이런 경험을 그냥 제 안에만 묻어둘 수 없다는 책임감 같은 것을 느꼈습니다. 그래서 저는 제 에스엔에스 계정에 다음과 같은 글을 올렸습니다. 한국은 개를 먹는 나라가 아니었고 그보다 훨씬 진보된 문명을 가진 나라였다. 나는 이 무지와 편견을 부끄러워하며 한국의 항공 및 의료 시스템을 전 세계에 알리고 싶다. 처음 이 글을 작성할 땐 약간의 두려움도 있었습니다. 혹시나 주변 동료나 팔로워들이 내가 뭘 안다고라는 반응을 보이지 않을까, 너무 감정적으로 썼다고 비난하지는 않을까 하는 걱정 말이죠. 그러나 오히려 놀라운 반응들이 쏟아졌습니다. 수십 명의 동료들이 메시지를 보내왔고, 정말 그런 곳이야? 나도 그런 경험을 해보고 싶다. 내 말 듣고 한국에 대한 인식이 달라졌어라는 공감의 목소리가 이어졌습니다. 그 후로 저는 사내 교육 시간이나 신입 승무원 오리엔테이션에서 종종 이런 말을 하곤 합니다. 기회가 된다면 한국 노선을 자원해봐. 그곳에서 너는 진짜 선진국이 무엇인지 몸으로 느낄 수 있을 거야. 이 말은 단지 외형적인 문명이나 시설 수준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한국에서는 위기 상황에서 보여지는 공동체의 힘, 국가적 대응력, 그리고 국민 개개인의 질서의식까지도 하나의 시스템처럼 조화롭게 작동하고 있었습니다. 마치 하나의 오케스트라처럼요.
위급 상황에서 절대 소란스러워지지 않는 침착함, 타인을 먼저 배려하는 태도, 그리고 낯선 외국인에게도 조건 없는 친절을 베푸는 그들의 행동은 제가 그동안 선진국이라는 단어에 기대하던 의미와는 전혀 다른 차원의 것이었습니다. 또한 저는 인천공항에서 겪은 의료 시스템의 효율성에 대해서도 자주 이야기합니다. 한국은 공항에 도착하자마자 검진을 받게 해주는 나라야. 증상도 없는데도 만약의 상황에 대비해서 폐활량 검사부터 혈액 검사까지 이십 분 내에 모두 끝냈어. 라고 말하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믿기지 않는다는 반응을 보입니다. 특히 프랑스에서 병원 예약 하나도 한 달 이상 걸리는 현실과 비교하면 더욱이요. 그 이후 저는 한국이라는 나라에 대해 더 알고 싶어졌고 한식을 맛보기 시작했고 심지어 간단한 한국어 표현들도 익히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괜찮아요. 안녕하세요와 같은 말들을 외워두었고 다음번 한국행을 준비하며 더 많은 표현을 배우고 싶다는 욕심도 생겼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제 책상 위에는 한국 문화의 이해라는 소책자가 놓여 있습니다. 아마 이전에 저였다면 상상도 못했을 일이겠죠. 어떤 이들은 묻습니다. 그저 비상 착륙 한 번으로 사람이 그렇게 바뀔 수 있나요? 저는 확신합니다. 그렇다고요. 왜냐하면 그것은 단순한 착륙이 아니라 마음의 착륙이었으니까요. 제가 그동안 하늘을 날며도 보지 못했던 그 아래의 세상, 한국이라는 나라가 제 삶에 부드럽게 내려앉은 순간이었으니까요.
오늘의 이야기가 감동을 주었다면 구독 버튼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추가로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나눠주세요. 그리고 더 좋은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애국의 맛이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